보덕굴 보덕 각시와 회정대사. 삼 년 만에 다시 보는 옛 길이 정겹게 느껴졌다. 몰고롱 노인이 있는 곳에 이르니 노인은 아직도 그대로였다. 더 늙어 보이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회춘이 되지도 않았다. 몰고롱은 신을 삼고 있었다. 몰고롱 어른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소승회정이라고 합니다. 한 삼 년 전쯤 어른께 하룻밤 신세를 졌던 사람입니다. 저를 알아보실 수 있으십니까? 몰고롱이 대답했다. 알아보다마다 기억이 생생한걸. 그러십니까? 그래 해명방 어른은 뵈었으며 보덕 각시는 만났는가? 아, 그리고 관음진신은 친견하였는가? 회정은 삼 년 동안 있었던 일들을 대충 얘기했다. 한참 회정의 말을 듣던 몰고롱이 혀를 차며 아쉬워했다. 자네는 참으로 어리석기 짝이 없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 해명방 어른이 곧 문수보살이여. 보덕 각시가 관음진신인데. 그렇습니까? 그래, 자네는 삼 년 동안이나 보덕 각시와 자리를 함께 하면서도 그녀가 관음진신인 줄 몰랐단 말인가. 그리고 그 해명방 어른이 문수보살의 화현이란 걸 모르고 지냈단 말인가? 그러니 내가 자네를 어리석다고 할 수밖에 쯔쯔. 회정은 뒤통수를 한 대 얻어맞은 느낌이었다. 그럼 노인장은 누구십니까? 나는 보현보살의 화신이지. 문수와 관음에게 길을 인도한 보현보살이야. 회정은 보현보살이라는 말에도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았다. 다만 그는 관음진신인 보덕각시와 문수보살의 진신인 해명방의 생각으로 꽉 차 있었다. 회정은 몰고롱에게 삼배를 드리고 즉시 돌아섰다. 보덕과 해명방을 찾아가는 것이었다. 그는 몇 걸음 가다가 몰고롱이 나는 보현보살의 화신이지라고 한 말이 생각나 뒤를 돌아보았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조금 전까지만 해도 분명히 있었던 몰고롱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고 초막도 보이지 않았다. 회정은 자리에 풀썩 주저앉았다. 참으로 나는 박복한 중생이구나. 보현보살이라고 한 말을 듣고도 미처 깨닫지 못했으니 아, 어리석은 중생이여. 회정이여. 회정은 자리를 털고 일어났다. 이러다가는 관음진신인 보덕각시와 문수보살이라던 해명방도 놓칠 것.
같았기 때문이었다. 그는 한달음에 해명방과 보덕 각시가 머물던 초막에 이르렀다. 그러나 거기에는 초막도 없고 해명방과 보덕 각시도 보이지 않았다. 그가 보덕 각시 곁을 떠난 지 불과 한 점 두 시간밖에 안 된 그런 짧은 순간이었다. 참으로 귀신이 곡할 노릇이라더니 회정은 결국 두 마리 토끼를 쫓는 꼴이 되었고 결국 한 마리의 토끼도 잡지 못하는 격이 되었다. 둘러보니 보덕 각시가 빨래하던 바위와 냇물은 여전히 그대로였고 모탕에는 어제까지만 해도 패던 장작이 남아 있었다. 푸른 하늘도 허허로이 회정을 비웃고 있었다. 보덕 각시 보덕 각시 해명방 어른 해명방 어른. 회정에 부르는 소리는 먼 산까지 갔다가 메아리로 되돌아왔다. 메아리는 이처럼 되돌아오는데 그 두 부녀는 돌아오지 않았다. 아니, 문수와 관음은 나타나지 않았다. 바람이 스산하게 불고 있었고 그 사이사이로 개울물 흐르는 소리가 언뜻 언뜻 자신의 존재를 나타내고 있었다. 회정은 문득 외로움을 느꼈다. 천지간에 홀로 떨어진 그런 외로움이었다. 사람이 정을 붙이고 살다가 헤어진다는 것이 바로 이런 외로움이구나 싶었다. 회정은 주먹으로 가슴을 쳤다. 아, 나는 죄업의 업장이 얼마나 두터우면 삼 년씩이나 관음진신을 대불고 문수보살과 함께 살았으면서도 그들을 알아보지 못했단 말인가. 그리고 보현보살의 진신마저 놓쳐 버리고 말았으니 이 어리석은 중생을 어이 제도할까? 회정은 송나암으로 돌아왔다. 그는 도량을 말끔히 청소하고 다시 백일 관음 기도에 들어갔다. 어차피 내디딘 발걸음이니 끝장을 봐야 할 것이었다. 문수와 보현과 관음을 친견하고도 그들이 문수와 보현과 관음의 진신임을 깨닫지 못한 무지를 참회하기 위함이었다. 그리고 제도전하여 관음 진신을 친견키 위함이었다. 보현과 문수도 만나야 했다. 제도전하는 백일 기도는 철저하였다. 처음 송나암을 떠나기 전에는 천일 기도를 봉행했지만 때로 피곤하면 잠자리에 들기도 했는데 이번에 백일 기도는 정말이지 피나는 수행이었다. 이윽고 백일 기도 회향이 점차 다가왔다. 백일이 되는 새벽에도 그의 기도는 평소와 다름이 없었다. 그러나 긴장이 풀렸는지 쏟아지는 잠을 주체할 길이 없었다. 그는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또다시 지난번에 만났던 귀부인을 만났다. 이보시오, 회정스님. 어찌하여 그러한 실수를 저지르셨소? 스님은 관음진신인 보덕 각시를 데리고 삼 년간이나 지냈으면서도 그녀가 관세음보살임을 알아보지 못했소. 문수보살과도 삼 년 동안이나 함께 나무하고 장작을 패고 저자애를 다니고 했으면서도 해명방이 바로 문수보살의 진신임을 몰랐소. 게다가 내가 처음 일러준 몰고롱이 보현보살의 진신임을 알아차리지 못했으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오. 내 이제 그대의 정성을 갸륵하게 여겨 다시 일러주겠소. 오늘 낮 기도회향을 하는 즉시 만폭동으로 가시오. 거기서 보덕 각시, 즉 관음보살을 만날 수 있을 것이오. 회정은 귀부인의 말을 듣고 물었다. 감사합니다. 하온데 당신? 회정이 고개를 들어 귀부인의 얼굴을 보려 했지만 그녀는 이미 그 자리에 남아있지 않았다. 꿈을 깨고 난 회정은 생각보다 선명한 꿈속의 사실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회향 기도를 앞당겨 봉행했다. 한낮이 조금 지나 만폭정에 이르렀다. 한 폭의 그림 같은 경치에 잠시 도취되어 있는데 폭포 위 바위 위에 한 여인이 머리를 감고 있는 게 보였다. 그녀는 하얀 옷을 걸치고 있었다. 회정은 걸음을 빨리하여 가까이 다가갔다. 그녀는 분명 보덕 각시였다. 보덕 각시? 소승 회정이올시다. 여인이 회정의 음성에 놀라 뒤를 돌아보았다. 너무나 아름다운 여인이었다. 우윳빛 고운 피부가 회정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고 있었다. 회정은 저도 모르게 보덕 각시의 이름을 부르며 그녀의 손목을 덥석 잡았다. 그러나 그것은 허공이었다. 잡히는 것이라곤 아무것도 없었다. 신기루였다. 그것은 구름이었고 바람이었다. 그녀의 모습은 찰나 사이에 사라져버렸고 대신 그 자리에서 난데없는 오색찬란한 새 한 마리가 푸드득 날아올랐다.
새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날았다.
회정은 고개를 한번 갸웃하고는 새가 날아가는 방향을 향해 뛰기 시작하였다. 한참을 쫓아갔다. 문득 새를 놓쳐버렸다. 사방을 두리번거리던 회정은 또 하나의 폭포 위에 허공 속으로 깊숙이 파고든 커다란 나무를 발견했다. 거기에 하얀 옷을 입은 보덕 각시가 서 있었다. 그녀는 멀리서도 알 수 있을 만큼 가지런한 이를 드러내놓고 활짝 웃고 있었다.
그리고 그 모습이 폭포수 아래서 물결을 따라 흔들리고 있었다. 회정은 절벽 위를 타고 올랐다. 그녀 가까이 갔을 때 그녀의 뒤로 자연동굴이 아가리를 벌리고 있었다. 보덕 각시가 굴 속으로 안내하였다. 굴은 내부가 제법 넓었으며 거기에는 경상과 경책, 불기, 촛대, 향로 등이 놓여 있었다. 회정이 물었다. 이 굴은 언제부터 있었으며 여기에 있는 이 기물들은 누구의 것입니까? 보덕 각시가 말했다. 바로 전생에 스님께서 쓰시던 유물입니다. 스님은 전생에는 보덕화상이라 일컬은 고승이었지요. 이제 여기서 수도정진을 하십시오. 반드시 깨달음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말을 마치자마자 그녀는 온데간데 없이 없어졌다. 그 순간 회정은 크게 깨달음을 얻었다. 보덕 각시만이 관음진신이 아니라 회정 자신도 그리고 한 떨기 풀잎도 한 그루의 나무도 모두가 관음진신이었다. 보이는 모습은 모두가 관음의 자비로운 성상이었고 흐르는 물소리와 새소리, 풀벌레 소리, 바람소리가 모두 관세음이 내는 묘음이었고 해조음이었다. 그는 깨달음의 환희에 깡총깡총 뛰고 싶었다. 회정대사는 바위 위에 커다란 글씨로 다음과 같이 새겼다. 진신으로서의 관자재보살 보덕 각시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여기 머물다. 회정은 그 후 강화의 보문사를 창건하는 등 관음도량을 개설하기에 온 힘을 기울였다. 보덕화상의 생물연대는 자세히 알 수 없으나 대강 영양왕서력 제위대에서 영류왕서력 제위를 거쳐 보장왕을 끝으로 멸망하기 전 완산주 고달산으로 자리를 옮겨 여생을 보낸 것으로 추정한다. 보덕화상이 백제의 땅인 완산주로 옮긴 때는 서력 육백오십 년으로 고구려의 마지막 왕인 보장왕 구 년이었고 백제 의자왕 십 년이었다. 보덕화상은 젊은 시절을 금강산의 보덕굴에서 보냈다. 그는 거기서 관음신앙을 바탕으로 정진하다가 관음의 진신인 보덕각시를 친견하게 되었다. 보덕화상은 보덕각시를 한번 본 뒤에 스스로의 호를 보덕이라 고치고 자신이 정진하던 천연동굴도 보덕굴이라 불렀다. 보덕굴에서 깨달음을 얻은 보덕화상은 금강산을 떠나 평양의 반룡산 연복사로 자리를 옮겨 후학제접과 중생교화에 힘을 쓰니 그의 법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렸다.
관음기도하고 관음진신을 친견한 회정대사. 강원도 금강산 장안사에서 멀리 떨어지지 아니한 지결에 옛날에 송나암이란 암자가 있었다. 이곳에 매일 여덟 시간에 걸쳐 기도, 정진하는 회정대사라는 스님이 계셨다. 스님의 기도하는 소원은 관세음보살의 진신을 친견하는 것이었는데 어느 날 꿈에 진신을 친견하려거든 양구현 방산면 해명곡을 찾아가서 몰고롱과 해명방을 만나라 하였다. 그리하여 스님은 해명곡을 찾아가게 되었다. 찾아가다 조그만 오막살이 집에서 몰고롱 할아버지를 만나게 되었다. 할아버지의 행색이 더러웠지만 그간의 사정을 얘기하니 해명방을 찾아 가는 길을 가르쳐 주었다. 해명방의 집을 찾아가니 주인 어른은 계시지 않고 이십 세가량 되어 보이는 처녀 한 사람이 나오는데 회정으로서는 처음 보는 미인이었다. 이름은 보덕각시라 하였는데 아버지가 무서운 사람이니 아버지가 오시어 횡포를 부려도 참으라 말해주었다. 아니나 다를까 그녀의 아버지가 오시어 그를 나무라면서 그녀와 결혼하지 않으면 관세음보살을 친견하긴커녕 여기서 죽을 것이라 하니 어쩔 수 없이 그녀와 혼인을 하였다. 그러나 한평생을 산골에서 자식 하나 없이 나무장사만 해먹다가 죽을 것이 안타까워서 떠나려고 결심하고 그 집을 떠나와 다시 몰고롱 영감을 찾았다. 그러자 몰고롱 영감은 보덕각시가 관세음보살의 진신인데 깨닫지 못하냐면서 그르치셨다. 놀란 희정대사가 보덕각시에게로 가보았지만 이미 집터엔 아무도 없었다. 새 성현을 친견하고도 감사한 마음으로 대하지 못한 참회와 속죄의 기도요. 그 가운데 보덕각시를 또 한 번 만나 보겠다는 마음으로 백일 기도를 드리고 드디어 마지막 밤 꿈에 귀부인 나와 보덕각시를 만날 길을 일러주었다. 길 따라 찾아가니 굴 속에 보덕각시가 스님의 전생을 일러주면 과거 공부할 때 사용하던 경책과 닭이, 향로 등이 남아 있었다. 공부하실 때에 사용하던 경책과 불기와 촛대와 향로 같은 유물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회정대사는 실제 인물로서 향나무 속에 묻혀있는 보덕굴을 다시 발견하기도 한 분인데 만폭동에서 보덕각시가 머리를 감던 세두분이라는 곳이 지금까지도 패여 있으며 보덕각시의 그림자가 물에 비추었다는 영아지라는 것이 얼마 전까지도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었는데 지금은 삼팔선 이북이 되어서 보덕굴이 아직도 남아있는지 그 존재 여부도 알 수가 없는 것이 답답한 일이다.